배추 어떤 거 뽑아? 이거?
응, 그게 둘러보자.
어, 조금 여물긴 했네. 어, 이거 단단하다, 이거. 뭐 이렇게 단단해, 이거? 손에 단단해.
그 너무 꾹꾹 누른다니.
아니야, 진짜 너무 꼭 단단해. 어떤 거 뭐 뽑을까? 하나만 더 똑같어?
응.
아이고, 속이 다.
야, 그거 흔들어 놓은 거 뽑아야겠다, 얘.
이거?
응.
이거.
응.
세게!
그래, 언니가 흔들어 놔서 더 이상 안 자라.
아,
어디 큰 것도 하나 더 뽑아. 그 옆에 있는 거 뽑아.
이거 크다.
그게 크다고?
어, 이거보다 이게 더 큰 거 같지 않아?
아닌데.
이게 더 커? 어떤 게 더 커? 봐봐.
뽑아.
이거?
음.
아, 이것도 얕아.
아야! 땡겼잖아. 아, 다 요만해. 엄청 크지 않아.
아, 그래?
그게 다 자란 것 같아.